자, 오늘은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앉아서 하는 의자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하, 반갑습니다. 자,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 자, 양손은 견갑골 위에 올려주시고, 자, 턱은 위로 올립니다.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팔을 풉니다. 자, 전과 똑같이, 자, 한 번 더 견갑골 위에 팔 올려주시고, 자, 턱 위로 올려주시고, 좌우로 회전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 내려주시고, 자, 팔 굽니다. 자, 다음은 팔 뒤로 깎기 껴주시고, 자, 목만 허리는 쭉 펴시고, 목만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 올려주시고 팔을 천천히 위로 펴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왼팔은 의자를 잡으시고, 자, 오른팔은 머리 옆을 잡고, 자, 옆으로 쭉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천천히 푸시고, 자, 반대도 똑같이 가겠습니다. 자, 반대 머리 옆을 잡으시고, 자, 머리 옆으로 쭉 넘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천천히 푸시고, 자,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자, 양팔은 옆으로 뻗어주시고, 자, 오른팔은 천장을 바라보시고, 왼팔은 뒤집어서 천장을 바라봅니다. 자, 머리는 손이 오른쪽 올라가 있는 쪽으로 바라보시고, 자, 올라가 있는 쪽을 따라가면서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천천히 푸시고. 자, 다음으로는 어깨 회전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양팔 모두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오른팔은 위로 돌리고, 왼팔은 밑으로 돌립니다. 자, 다섯 바퀴 돌릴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돌립니다. 반대, 왼팔, 이번에는 왼팔을 위로, 오른팔은 밑으로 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 잘 내리시고, 자, 어깨 한번 펴겠습니다. 어깨 한번 펴시고, 자, 이제 등 운동 한번 가겠습니다. 자, 양손은 위로 올려주시고, 자, 위에 철봉이 있다 생각하시고, 밑으로 쭉 팔을 내리면서 등을 쪼아줍니다. 자, 준비. 열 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어깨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몸통 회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양손은 팔 뒤로 깍지 껴주시고, 자, 양팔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자, 오른쪽부터 회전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왼쪽, 둘, 오른쪽, 셋, 왼쪽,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천천히 푸시고, 일곱. 자, 마지막. 자, 이번에는 양팔 옆으로 떨궈주시고, 자, 다리는 똑같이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자, 옆으로 허리를 쭉 펴시고 옆으로 쭉 내려가면서 자기 발 터치하고 올라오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열 번 시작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는 자, 엉덩이 근 풀겠습니다. 자, 오른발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자, 양팔은 밑으로 바닥으로 내려가면서 자, 자기 발 잡습니다. 자, 준비, 시작. 십 초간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다리 잘 푸시고, 자, 그 다음에는 반대발 하겠습니다. 반대발 똑같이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자, 양팔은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다리 살 푸시고, 자, 똑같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한 번 더 올려주시고, 자, 밑에 바닥으로 팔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다리 잘 푸시고, 자, 반대발 똑같이 가겠습니다. 반대발 올려주시고, 자, 앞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려주시고, 자, 다리 잘 풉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깍지 껴주시고, 자, 등은 뒤로, 팔은 앞으로, 자, 등 구부리겠습니다. 십 초 할게요. 자, 다섯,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열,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마지막으로 갈게요. 자, 시작. 자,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팔 푸시고, 자, 다음은, 자, 어깨 넓이로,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시고, 자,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자기 발 뒤에 뒤꿈치 터치할게요. 자, 쭉 십 초간 버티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한 번 더 내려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마지막으로 내려갈게요. 자, 쭉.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자, 다리는 조금 모아주시고. 자, 이번에는 무릎 스트레칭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자, 오른발 위로 올려주시고, 자, 뒤에, 무릎 뒤에 잡아주시고, 자, 무릎 구부렸다가 펴면서 올리겠습니다. 자, 열 번 올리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자, 반대발 똑같이 가겠습니다. 반대발 위로 올려주시고, 뒤에 무릎 뒤에 잡아주시고, 자, 무릎 구부려주시고, 쭉 하면서 열 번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시고, 허리는 쭉 펴주시고. 자, 다음은 똑같이 똑같은 동작에서 무릎 뒤에 손 잡아주시고, 자, 다리는 쭉 펴신 상태에서, 자, 발목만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열 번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똑같이 반대발도 똑같이 가겠습니다. 자, 무릎 뒤에 잡아주시고, 자, 발목 앞뒤로 왔다리 갔다리. 자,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잘 내려주시고, 호흡 한번 가겠습니다. 호흡. 자, 전과 똑같은 동작으로, 자, 이번에는 발목 회전 동작 가겠습니다. 자, 무릎 뒤에 한 번 더 잡아주시고, 자, 다리 쭉 뻗어주시고, 자, 원 그리기로 발목 회전 다섯 바퀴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잘 내리시고, 자, 똑같이 반대 동작 가겠습니다. 자, 무릎 뒤에 잡아주시고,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 자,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자, 오른발부터 무릎 들기 갈게요. 자, 엉덩이는 끝에 앉아주시고, 자, 허리는 쭉 펴시고, 자, 손은 양손은 골반 위에 올려주시고, 자, 오른발부터 무릎 들기 가는데, 자, 바닥에 땅에는 발이 안 닿게 열 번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똑같은 동작으로 반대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잘 내려주시고, 팔도 내려주시고. 자, 심호흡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번에는, 자, 의자 양옆에 잡아주시고, 자, 앞으로, 오른발부터 앞으로 다리 뻗는 동작 가겠습니다. 자, 준비 열 번 갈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반대 동작도 똑같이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양발 모두 앞으로 뻗는 동작 가겠습니다. 자, 양발을 붙이시고, 자, 앞으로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자, 열 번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잘 내려주시고. 자, 심호흡 한 번 더 갈게요.
자, 마지막으로 스쿼트 동작하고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양발은 넓게 벌려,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시고, 자, 양손은 자기 몸 앞에 딱 두시고, 자, 일어났다가 앉으면서 어리, 엉덩이만 살짝 의자를 터치하고 올라오는 동작으로, 자, 열 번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앉아주시고, 자, 마무리 운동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수업 목 돌리기. 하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으로 어깨 돌리기 하고 마칠게요. 하나, 둘, 셋. 반대로 돌립니다. 다섯. 자, 팔 내리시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